자, 오늘 정연이 옆에는 누구시죠? 많은 친구들이 궁금해할 것 같은데요. 일단 그 전에 친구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나요? 우리 박사님.
한글날 아닌가요?
맞아요.
네.
한글날이기도 하지만요. 바로 국립중앙과학관이 대덕연구단지로 이전 개관한 지 삼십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유후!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이렇게 뜻깊은 날은 노래를 불러야죠.
네.
<laughs> 박사님 적응 안 되시죠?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네.
네.
<laughs> 오늘 열심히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박사님 어디에서 오신 어떤 박사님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지질자원연구원에서 선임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김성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김성일 박사님과 함께 할 텐데요. 지금 한국지질자원연구원에서 또 근무 중이신 거잖아요.
예.
그럼 어떤 걸 연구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전공은 석유공학을 전공을 했고요. 이제 석유공학을 좀 더 잘 연구하기 위해서 이제 머신러닝이나 인공지능을 같이 이제 활용하고 접목하고 있는 연구를 주, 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오, 머신러닝.
네. 네.
지금 우리 박사님 말씀 중에 머신러닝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주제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김성일 박사님과 함께 재미나게 또 우리 지구과학 이야기를 풀어볼 텐데요. 머신러닝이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네.
저는 좀 생소해요.
예.
런닝머신도 아닌 머신러닝 어떤 건가요?
그러니까요. 네네. 이제 저도 연구를 하기 전에는 이제 뭐가 뭔지 잘 몰랐는데 이제 머신러닝이 한국말로는 기계학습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제 인공지능의 하위 분야예요.
음. 네, 네. 음.
그래서 우리 인간들이 해야 되는 그 다양한 활동들이나 작업들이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지루하거나 반복되는 작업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대신 이제 기계가 해주는 것이고 어떤 일관된 의사결정을 이제 해주려면 이 자료들을 가지고 학습을 해야 돼요.
어. 음. 예.
그래서 이제 기계나 컴퓨터가 그런 자료들을 학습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기계학습이 되는 거고 이제 영어로 하면은 그냥 머신러닝이 되는 거고.
오. 네.
네, 어려운 개념은 아니에요.
어.
네,
어, 그러니까 이거를 좀 제가 이해한 게 맞나요? 혹시 박사님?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이세돌 바둑 기사님이 알파고와 대결을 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알파고 개념인 거예요?
예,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구나.
네, 넓은 의미로는.
오, 그러면 이 머신러닝이 왜 필요한 거예요?
네.
거기서부터 좀 우리가 의문점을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굉장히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다양한 이제 인간들이 해야 되는 활동이나 뭐 작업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굉장히 지루하거나 반복되는 작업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음. 그렇죠.
뭐 예를 들자면 뭐 고양이나 강아지 사진이 있는데 이것들을 뭐 강아지 사진은 천 원에 팔고 고양이 사진은 이천 원에 팔아요.
음. 음. 네.
그러면은 그거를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야 돼요. 천 원, 이천 원, 뭐 이천 원, 천 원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응. 응, 응.
근데 그것들이 한 장에 굉장히 빨리 사람이 빨리 봐도 일 초가 걸리잖아요.
네.
뭐 열 개면 십 초일 거고 백 개면 백 초일 텐데 이거를 뭐 천만 장, 일억 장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의 사진을 우리가 분별해야 된다고 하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
음. 음. 그쵸.
어느 세월에 하겠어요.
맞아. 이건 시간 낭비예요.
그래서 음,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기계한테 아, 이거는 고양이 사진이고 이거는 강아지 사진이야. 이 여러 사진들을 학습을 시켜요.
오.
그래서 잘 학습이 되면 이거를 딱 강아지 사진이든 고양이 사진이든 딱딱딱 주면은 진짜 뭐 영 점 영일 초 만에 바로바로 주는 거죠.
응. 어. 네.
뭐 일억 장을 딱 넣어도 몇 초 만에 줄 수가 있는 거죠.
우와. 우와. 그러니까 시간도 절약하고 우리 사람이 하지 않아도 기계가 다 알아서 해주니까 그 시간에 우리 뭐 다른 거 하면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효율적으로. 맞습니다. 그렇죠. 좀 더 생산적이고 효율적이고 뭐 기계가 할 수 없는 어떤 예술 활동이라던가 뭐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거죠.
우와. 응. 네. 어.
네.
야, 아니 진짜 이 머신러닝이라는 게 정말 유용하게 쓰일 것 같은데 사실 지질자원연구원 하면요.
맞습니다.
교과목 중에 지구과학이 먼저 딱 떠오르거든요.
네, 네, 당연하죠.
음, 저도 학창시절에 참 지구과학이랑 친했었어요. 친하기만 했어요. 아, 잘하는 건 아니고 <laughs> 친하기만 했는데 음, 성적은 뭐 고만고만 하더라고요.
잘하는 건 아니고. 예, 예, 예. 아, 그래도 의미, 의미가 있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네.
그런데 이 지구과학과 이 머신러닝의 연관성이 좀 있을까요?
네. 우리가 이제 지구과학이라는 거는 뭐 지구랑 우주에 대해서 이제 탐구하고 관찰하고 하는 것들이잖아요.
음.
근데 이제 지구는 어 칠십 퍼센트 정도가 면적이 이제 바다로 돼 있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육지로 되어 있잖아요.
음. 음.
이 육지로 된 곳에서 사람들이 우리가 인간의 어떤 뭐 다양한 활동을 하잖아요. 뭐 어떤 지질학적인 탐사가 될 수도 있고 석유를 개발하기 위한 어떤 뭐 시추가 될 수도 있고 정말 뭐 종류를 가리지 않고 여러 가지 활동들이 있을 텐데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자료들을 얻잖아요.
네. 음. 네.
이 땅 지구에 대한 자료들을.
음.
이런 자료들을 잘 활용을 해서 예를 들자면 뭐 석유가 여기에는 더 많을 것 같아, 여기는 적을 것 같아, 이런 의사결정을 사람이 할 수도 있지만 기계를 이용해서 학습을 시켜서 좀 더 정확하고 어떤 객관적이라고 할까요?
음. 음. 네. 음. 음.
그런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아, 그러니까 자료들을 그 기계에다 딱 넣고 뭔가 뭔가 효율적이고 객관적으로 여기는 석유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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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그동안 이런 지형이었으면 석유가 많이 나왔습니다.
네. 네네. 네. 학습을 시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지형은 석유가 많이 안 나왔습니다.
네, 안 나온다. 네, 네.
그럼 우리가 사람이 판단하기에 딱 좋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물론 사람이 딱 보고 단순하게 판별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굉장히 복잡하고 복잡다단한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아, 도움을 주네. 음.
그런 경우에는 이제 기계가 학습해서 좀 더 어떤 고차원적인 의사결정을 하는데 도와줄 수 있다는 거죠.
네. 음, 음. 자, 그러면 석유공학, 석유공학을 전공을 하셨고요.
예.
네. 그러면 인공지능 이 머신러닝 기법을 접목하는 지금 연구를 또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저희가 집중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네. 우리가 이제 석유는 일상생활에서 뭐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이제 뭐 이게 잘 쓰고 있지만 이게 불과 생산을 시작한 게 그렇게 엄청 오래되진 않았어요.
음.
한 이백 년 전 정도 중에 한 천팔백 년쯤에 이제 미국에서 드레이크라는 분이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석유 생산을 시작을 했는데 이제 석유 생산을 하면서 석유가 있는 곳만 시추하고 팠다면 정말 좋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성공한 경험도 많고 실패한 경험도 많아요. 그래서 어떤 이런 지질학적인 특성을 갖는 곳에서는 어, 석유 생산이 잘 되더라, 아니면 많이 나오더라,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잖아요.
음.
근데 그런 것들을 기계에 넣고 학습을 시키면 또 이 좀 더 석유공학에서 필요한 의사결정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네. 어, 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사람이, 사람은 좀 주관적이라서, 아, 고민도 되고, 그런데 이걸 또 학습을, 기계에다 학습을 시키면은 빠른 판단을 좀 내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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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객관적으로.
그쵸?
왜냐하면은 사람은 아무리 경험이 많고 시니어고 뭐 베테랑이고 하더라도 자기의 주관성이 개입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음. 그쵸.
어떻게 보면은 경험이라는 게 사람의 한 사람의 경험은 한정되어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모든 경험을 기계에 넣고 학습을 한다면 무조건, 근데 그게 무조건 맞다는 건 아니에요.
네. 어. 응. 어.
뭐 물론 이제 좋은 자료와 이 기계 학습을 할 때 좋은 알고리즘, 이제 적절한 알고리즘을 잘 써야 학습을 적절히 할 수 있겠지만, 만약 그게 잘 된다는 전제하에 그렇다면은 이제 많은 사람의 경험과 많은 경험이 녹아 들어가 있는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음. 어. 네. 음, 음.
기계를 이용해서.
어. 그쵸, 그쵸.
네네네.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 머신러닝 기법을 통해서 그러니까 석유가 어떤 지형에는 잘 있을 것이고 어떤 지형에 좀 없을 것이다.
음. 예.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생산하기 위해서 지금 그렇게 활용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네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 이런 연구가 진행되는 것을 어떻게 보면 넓은 의미로 보면 지구의 온난화를 막기 위한 하나의 대안이라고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거는 조금 이제 복잡한 얘기인데, 이 지구 온난화를 일으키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그중에는 이제 온실가스라는 것이 있잖아요.
예.
뭐 이산화탄소라든가 메, 메탄이라든가. 근데 이제 화석연료, 이 석유가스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이 연소하는 과정에서 그런 뭐 이산화탄소나 메탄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일부 이제 지구 온난화랑 화석연료가 관련이 돼 있긴 하지만 이게 무조건 그렇게만 보기는 어려운 게, 우리가 일상생활을 영위하면서 뭐 사용하는 우리 의복이라던가 핸드폰이라던가 아니면 뭐 휘발유, 디젤 이런 연료라던가 이 모든 것들이 석유에서 오잖아요.
어, 네. 음, 음, 네. 어, 그쵸?
그래서 필수 불가결하게 석유를 이용을 해야 되고 이거를 잘 생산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이거를 생산할 때 어떤 에너지의 낭비나 뭐 저효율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확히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석유가 나올 만한 곳을 기계학습을 이용해서 잘 하- 학습을 해서 이제 좋은 의사결정을 한다면 그 낭비를 최대한 막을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본다면 간접적으로 지구 온난화를 온난화를 우리가 뭐 막는 데 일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음. 네. 어, 네. 어. 음. 어. 네. 네. 막을 수, 네.
네네.
그러니까 이, 이런 거 아니에요. 만약에 이렇게 기계학습을 했어요.
네네.
머신러닝을 통해서 기계학습을 했어요.
네.
근데 안 한쪽과 한쪽이 확실히 시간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낭비 쪽에서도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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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머신러닝이.
그렇죠.
예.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안 할 이유가 없죠.
그쵸?
네, 머신러닝을. 네.
그냥 저 내가 막 땅을 팠어. 근데 여기는 머신러닝이 땅을 딱 알고 파.
네. 네, 네, 한 곳이고 안 한다면 예, 예, 예.
근데 나는 막 열 군데 파니까 기계도 막 하고 막 매연도 나오니까.
네네네.
근데 여기는 한 번 딱 팠는데 석유가 막 넘치는 거지.
그쵸. 그쵸.
그쵸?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어떻게 지구 온난화를 좀 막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네네.
지금 안녕하세요님께서 기계가 학습한다.
네.
머닝 러싱, 머신러닝이군요.
머신러닝. 네.
재밌는 것 같아요. 이제 제 일자리도 없어질까요? <laughs> 자, 아니 근데 요즘 많은 분들이 기계가 거의 요즘 식당 가도 키오스크가 하잖아요.
이제 네네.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아, 요즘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일자리가 내 일자리 없어지지 않을까.
음.
우리 지금 안녕하세요님도 지금 걱정하고 있어요.
음, 음.
이에 대해서 좀 우리 박사님의 개인적인 의견 어떤가요?
이거는 좀 석유공학이랑은 또 다른 얘기이긴 하지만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뭐 일부의 직종이나 일부 분에 있어서는 뭐 아주 틀린 말씀은 아닐 것 같아요.
음. 어. 음. 음. 네. 음.
기계가 우리가 하던 일들을 대체한다고 하면은 그 직종의 일을 하시던 분들한테는 일부 불리할 수가 있겠죠.
그쵸. 피해가 오지. 음.
네네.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떤 반복되고 어떤 그 지루한 작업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것들을 기계가, 기계가 대신을 해주, 대신 해준다고 한다면 그리고 인간들이 그거 외에 좀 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또 다른 활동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쵸.
아직도 여전히.
어, 예, 예.
그, 그런 것들을 하게 된다면 좀 더 우리가 기계가 할 수 있는 것들은 기계가 하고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것들은 인간이 하고 이런 것들이 잘 상생이 되고 조화가 되면 더 좋지 않을까.
네. 어. 어. 네. 어. 어.
네. 그래서 단순히 아, 기계가 이런 것들을 하니까 우리가 다 뺏길 거야 라고 너무 디스토피아적으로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좀 더 유토피아적으로 생각해도 되죠.
어떻게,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네, 긍정적으로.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미래에 대한 또 긍정적인 또 그림을 그려볼 수 있는 그런 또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긍정적으로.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 지금 머신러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집중적으로 나누고 있잖아요.
네.
그럼 이 머신러닝이 우리 생활에 어떻게 좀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이미 머신러닝이나 뭐 인공지능 이런 기법들이 우리 일상생활에 너무 자연스럽게 녹아들어져 왔기 때문에 이미 아, 그럼요.
음. 제가 지금 쓰고 있어요? 나, 난, 나 한 번도 쓴 적이 없는데?
라고 생각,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미 접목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자면 우리가 유튜브에서 어떤 영상들이 자동으로 추천이 되잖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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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네? 예.
우리가 예전에 어떤 영상들을 클릭했냐, 어떤 것들을 주로 봤냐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이 기계가 학습을 해서 아, 이 양반 이거 좋아할 것 같아 하면서 자동으로 추천을 해주는 거죠.
어. 네. 아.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예로 들 수 있고 자율주행 있잖아요.
네. 오, 자율주행차.
예, 요새 뭐 테슬라 전기 자동, 자동차 뭐 여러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이미지를 받아들이면 이게 자동차인지 뭐 애완견인지 사람인지 이런 것들을 잘 구분을 해야 이 자동차가 갈지 말지 뭐 설지 말지 이거를 의사결정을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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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데에서도 다 머신러닝이 쓰이고 있는 거죠. 기계가 학습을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제가 맨날 강아지 영상만 보거든요. 너무 귀엽잖아요.
아, 그쵸. 예, 이제 자동으로 뜨죠.
그런데 막 또 추천 동영상에 강아지들이 막 다른 게 올라와요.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것도 머신러닝의 하나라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죠. 이제 강아지 좋아하면 어, 이 사람 고양이도 좀 좋아할 것 같은데 그럼 강아지를 주로 띄워주지만 고양이도 가끔 하나 띄워주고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약간 동물, 연관된 동물들을 아, 이게 지금 우리가 쓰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이미 쓰고 있습니다. 이미 자연스럽게 너무 편안하게 오, 뭐 이렇게 되니까 <laughs> 이미 쓰고 있는 거죠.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너무, 너무 신기해요. 벌써 우리가 지금 쓰고 있었는데 너무나 유용하잖아요.
예, 그렇죠.
자, 어머, 저희 벌써 어머, 시간이, 어머, 세상에.
네,
시간도 시간이지만 준비한 질문, 제가 이제 너무 궁금한 질문들은 벌써 어느덧 <laughs> 끝이 난 것 같아요.
네, 예. 아, 그래요?
자, 일단 마지막으로요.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아, 우리 친구들한테 이 얘기만큼은 꼭 해주고 싶어요.
음.
라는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네. 아까 잠깐 짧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이 석유라는 게 화석 연료라서 이 환경을 파괴하거나 어떤 온실가스의 주범이거나 뭐 이 탄소 중립에 뭐 방해가 되는 이런 좀 너무 부정적인 인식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우리 일상생활 그리고 인류가 이 문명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정말 필수 불가결하게 지금은 대체 불가하게 쓸 수밖에 없는 자원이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렇다면 이거를 우리가 무조건 부정적으로 배척하는 게 아니라, 아, 그러면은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낭비 없이 효율적으로 잘 사용하고 우리가 환경이랑 인간이랑 자연이랑 뭐 기계랑 어떻게 다 같이 갈 수 있을까, 좀 시너지를 내는 방향으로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좋겠고, 그런 하나의 솔루션 중에 하나가 머신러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하나의 어떤 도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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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어. 네. 아이, 좋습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우리 코람데오님께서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머신러닝을 통해서 우리나라에서 석유 좀 찾아주세요.
<laughs>
기름값이 너무 비싸요.
야, 우리 코람데오님, 저랑 너무나도 같은 생각이에요.
음, 맞습니다.
아니, 요즘에 기름값이 너무 올랐거든요.
맞습니다.
아니, 어떻게 우리나라, 이거 뭐, 머신러닝으로 어떻게 못 찾나요?
예. 이게 어, 국제 유가가 배럴당 뭐 백 달러가 넘던 때도 있어요.
예. 어.
뭐 일반인 분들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음. 크게 개의치 않고, 왜냐면 뭐 관심이 없잖아요.
응, 맞아.
뭐 백 불이 넘었는지 뭐 팔십 불대였는지 오십 불대였는지, 근데 이십 불대였던 적도 있거든요.
관심 없어요. 그쵸, 그쵸. 응. 어.
이게 굉장히 이 변동이 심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사실 그렇게 기름값이 비싸다고 할 수 있는 때는 아닌데, 이게 예, 예, 예.
예. 어, 이거보다 더 비싼 때가 있었지.
막 천구백 원, 리터당 이천 원, 휘발유가 이런 때도 있었거든요.
그쵸, 그쵸. 어, 어, 어.
그래서 물론 저도 그래요. 저도 이제 자가를 타기 때문에 이게 기름값이 굉장히 막 몸소 다가오거든요.
네. 음. 네. 어, 체감이 되잖아요.
예, 그래서 쌌으면 좋겠는데 이게 마음대로 되지 않는 부분이 있고, 예,
네. 그러니까요. 어떻게 이거는 제가 어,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이 머신러닝 갖고 땅을 좀 뒤져봐야 되나.
예,
너무나도 코람데오님, 어, 획기적인 질문이었어요.
예, 네,
자, 저희가요. 이제 사전에 좀 예비 질문을 좀 받아봤거든요.
예, 예,
음, 그중에서 좀 몇 가지의 좀 답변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 예.
석유공학과 접목시켜 연구를 진행하시게 된 계기는 뭘까요?
네, 제가 이천십칠 년에 박사학위를 받고 나서 이제 박사 후에 이제 연구할 수 있는 기회를 그 프랑스에서 일 년 동안 가졌는데 거기에서 큰 석유 기업이 토탈이라는 석유 기업이 있어요.
음, 음. 네.
거- 예, 예, 프랑스에.
아, 프랑스에? 네.
그래서 이제 가- 관련된 연구를 같이 수행을 했는데 거기서 머신러닝 관련된 연구를 이미 수행을 하고 있었더라고요.
음. 아, 그럼 그때는 우리나라에서는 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미 불과 예, 우리나라에서도 일부 하고 있었지만 저는 이제 딱 박사를 졸업하고 나서 우물안 개구리였다가 이제 큰 뭔가 바다 같은 곳에 가서 아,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연구하는구나.
예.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래서 한국도 이제 그 못지않게 어떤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이런 파워들이 있- 있잖아요.
음.
아이티 관련돼서 머신러닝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잠재력이 있으니까 아, 그러면 이런 관련된 연구를 한국에 돌아가면은 우리 똑똑하신 선후배 분들이랑 박사님들이랑 같이 연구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어. 네. 네. 어. 어.
네.
야, 진짜. 그러니까 프랑스에다 이- 공부하러 유학을 갔는데 거기에서 벌써 이 러, 머신 러닝을 하고 있고, 야, 이걸 접해보니까 어머, 우리 한국에서 연구하면 너무 좋겠다.
예, 예, 예. 네네네.
음, 그래서 요 큰 꿈을 갖고 오셔가지고 직접 이제 진짜 연구를 하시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네네.
어, 좀 어려운 부분은 없으셨어요?
아, 처음에는 이제 관련된 연구가 많이 수행된 부분이 아니라서 원래 연구란 것 자체가 사람들이 하지 않았던 연구를 해야 이제 의미랑 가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어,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행착오도 많이 거쳤고, 그렇지만 이제 이 연구에 관심 있으신, 한국에서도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았고, 그리고 도움도 많이 받아가지고 여태까지 좀 그래도 재미있게 연구를 같이 수행을 할 수 있었어요.
음. 네. 네. 어.
네.
네, 또 이렇게 많은 박사님들이 또 머신러닝을, 머신러닝을 또 이렇게 연구를 하고 계시는데요.
네네. 네.
자, 그러면은 머신러닝이 석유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치나요?
예. 네, 당연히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이게 국제유가가 뭐 팔십 불, 오십 불 이렇게 좀 상대적으로 낮을 때에는 이 석유 개발을 되게 공격적으로 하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기존에 갖고 있던 석유를 그 생산하던 곳에서 기계학습을 이용해서 최대한 고효율로 낭비 없이 생산을 하자, 이런 연구가 많이 수행이 되었었어요.
응. 네. 음. 네. 음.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온실가스 이런 뭐 씨오투나 메탄 이런 온실가스들을 어떻게 하면은 우리 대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땅속에 묻어서 이거를 좀 더 탄소 중립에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연구나 이제 그런 실질적인 작업들이 수행이 되고 있거든요.
네. 어, 어. 어, 그쵸, 그쵸. 어, 예. 네네네. 지금 현재 지금 하고 있, 계시는 거잖아요.
예, 예, 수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네, 뭐 제가 <laughs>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뭐 예, 다른 뭐 연구하시는 다른 팀이나 아니면 뭐 해외에서라든가 이제 열심히 그런 바- 분야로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큰 영향이 있다고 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다른 구-, 부서에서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네네네. 음. 어, 네네. 네. 어, 진짜 요즘에 이제 탄소 중립을 실현하자라는 이제 많은 분들이 또 행동에 옮기고 계시고, 근데 또 우리 박사님들도 탄소 중립을 위한 연구를 또 끊임없이 또 하고 계시네요.
네. 예, 예. 네, 굉장히 예, 네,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네, 감사합니다.
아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네, 화이팅 하시고요. 자, 저희가 또 이제 시-, 실시간으로 또 먼저 질문을 좀 받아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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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중에서 한번 세 가지의 질문을 좀 만나볼게요.
네.
자, 박사님, 머신러닝의 결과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도덕이나 법적 책임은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굉장히 수준급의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인 책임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막 예를 들어서 뭐 석유 기업에서 어떤 곳을 시추를 했어요.
응.
근데 석유가 안 나왔어.
어, 안 나왔어.
이제 완전 꽝이었어.
그쵸?
근데 몇, 몇십억이 투자가 됐어.
날린 거야.
그렇죠. 그럼 누군가는 뭔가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에요.
우와, 상상만 해도 끔찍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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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아니 뭐 부장님, 뭐 부장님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예.
여기 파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예, 부장님 듣던 거지.
시추하시면 될 것 같아요. 했는데 했는데 한 십억 손해.
어머, 위로 불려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를 부장님이 불려만 가면 다행이지.
<laughs> 네.
그 뭐 해고 안 당하면 다행이죠.
어, 어, 예.
해고 당할 수도 있잖아요. 그게 책임을 지는 거잖아요.
그쵸.
아니면은 십억을 너 물어내라고 할 수도 있고.
예, 그쵸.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그거에 대해서 그런 진짜 중대한 의사결정에 대해서 책임, 책임을 백 퍼센트 지기는 어려워요.
어,
그래서 이제 의사결정 시스템이 있잖아요.
예.
뭐 열 명의 사람 전문가가 다섯 명 이상이 아, 여기 시추하자 찬성을 하면 하는 거고 아니면 안 하는 거고 뭐 그래서 이제 모두의 책임이 된다 이런 식으로 하, 한다거나.
어, 어. 그치, 그치. 네. 네.
근데 기계학습을 이용, 이용을 하면 뭐 그 기계학습을 설계한 사람이 책임을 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이 최대한 그 기계학습을 잘 했어요.
네. 음.
뭐 잘 만들었어요.
음. 네.
잘 디자인하고 뭐 학습 자료도 잘 디자인하고 했다고 친다고 하면은 어, 그 사람의 책임이 아니라 이 기계학습의 책임이 되는 거죠.
음. 네.
뭐 그렇다고 우리가 이 기계를 너 왜 이렇게 했냐 혼내진, 혼내진 못 하잖아요.
어, 그치. 예. 그치, 그, 어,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객관적인 판단을 하기 위해서 그런 기계학습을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어, 그렇군요.
음, 음.
자, 그럼 계속해서 두 번째 질문 만나볼게요. 청소년들이 머신러닝을 배워서 어떤 곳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나요?
어, 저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전공을 석유공학을 했잖아요. 그래서 제 전공이 뭐 컴퓨터공학이나 뭐 인공지능이나 뭐 머신러닝은 아니에요.
네.
저는 뭐 전혀 몰랐어요, 사실은.
네. 네.
박사 졸업할 때만 해도.
어.
근데 이 머신러닝이라는 게 방대한 자료를 잘 처리하면 우리가 거기 안에 숨어 있는 어떤 의미를 뽑아낼 수 있구나.
음.
이걸 알게 되고 나서 아, 그러면은 석유공학에도 이런 거를 접목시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 게 이제 프랑스 가서 거기서 연구를 하면서 알게 된 거고, 아, 그러면은 아, 나도 이런 관련된 연구를 해보자.
음. 음.
예, 그런 생각이 들게 돼서 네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또 이렇게 석유공학과 머신러닝을 접목해서 또 연구를 하고 계시고요.
예, 그래서 예, 마저 그 말씀을 드리자면 어떤 분야든 본인이 어떤 것을 하시든 활용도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어.
그래서 본인이 무슨 꼭 공대가 아니라 인문학이든 뭐 미대든 어딜 가든 뭐 머신러닝을 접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응. 네.
그 나름의 방식대로.
그쵸, 그쵸.
예,
어디든 접목이 가능한 또 머신러닝이기 때문에.
예, 예.
자, 그러면 어, 자, <laughs> 질문이.
<laughs> 예, 되게, 네.
박사님, 머신이 달린다고요? 그게 가능해요?
예, 예.
최대 속도는 얼마나 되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제가 이 제목을 머신러닝 세상을 달리다라고 지었는데 사실 뭐 제목에 뭐 큰 관심을 사람들이 안 보이시더라고요.
네.
왜냐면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고민을 해서 지은 건데, 왜냐면은 이 머신러닝의 러닝은 이 배운다는 러닝이잖아요.
음. 예, 예, 예. 음. 그쵸.
근데 그 달린다는 거는 러닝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머신러닝이 이 기계가 배운다는 러닝이지 달린다는 게 아닌데, 근데 이제 세상을 달린다고 한 거잖아요.
네. 어. 음, 음.
근데 이제 약간 뭐냐, 중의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제목을 붙인 거고, 그리고 이 세상에서 우리 인류가 살면서 만들어내는 정말 많은 자료가 있잖아요.
네네네. 어. 음.
그게 고양이 사진, 강아, 강아지 사진일 수도 있고, 뭐 석유 활, 개발을 하기 위한 활동일 수도 있고, 이런 자료를 넣어서 어떤 그 이제 머신러닝이 세상을 다니면서 이 자료를 받아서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어낸다.
네. 음. 음. 네. 어.
이런 생각으로 그 제목을 지은 거고요. 뭐 실제로 달리는 건 아니고 뭐 속도라고 치면은 뭐 빛의 속도라고 할, 하겠습니다.
네네. 음. 그쵸. 어. 어.
네, 어, 네.
그리고 이게 배운다는 게 이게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 어느 정도 학습하고 이게 엄청난 발전을 통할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다속 그게 가능해요? 달린다고요? 네, 평생 달릴 거고 이게 진짜 더 빨리 달리겠죠.
네. 네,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예.
자, 오늘 어느덧 저희가 마무리를 해야 할 시간이에요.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갔어요, 박사님.
아, 진짜
오늘 이 시간 어떠셨나요?
원래 이 재밌게 시간을 보내면 시간이 가는지 안 가는지 모른다고 하잖아요.
네.
굉장히 예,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음.
왜냐면은 저는 이제 어, 방구석은 아니고 이제 연구원에 박혀서 뭐 연구만 하다가 이렇게 소통할 일이 없잖아요.
음. 네, 네. 음. 음.
그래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고 좀 이런 질문 받는 것도 <laughs> 예, 당황스러운 것도 몇 개 있었지만 되게 재미있었고 네네네.
네. 어. 네. 네. 네.
문하나님, 지구를 부탁드려요, 과학자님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연구를 통해서 우리 또 실생활에 접목할 수 있는 또 편리한 머신러닝을 열심히 또 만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친구들 어땠나요? 어, 진짜 정이 언니도요, 정말 어렵게만 느껴졌던 이 과학이 항상 이 시간을 통해서 아, 과학이 어렵지가 않고 재밌구나라는 어, 의미 있는 시간을 많이 보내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저희가 알찬 정보 가득 담아서 돌아올 테니까요. 그때도 꼭 함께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슬기로운 과학생활 지구과학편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안녕.
여러분들 안녕!